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
말이야입니다. 오, 오늘은 퍼즐 게임입니다.
아,
블럭 쌓기.
헥사 퍼즐.
네, 헥사 되게 유명한 게임이죠?
네, 이거 진짜 많이 다운로드 받았더라고요. 이게 게임이 되게 재밌던데요, 저는?
아, 그래요?
네.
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근데 되게 간단하면서도 꽤 재밌는데
아, 이게, 이게 레벨이 있네요, 레벨이.
이왕 하는 거 좀 높은 레벨로 가볼까요?
아, 그, 좋아요. 그럼 레귤러로 가시지 왜 intermediate.
아, 너무 소심했나요? 아, 그러면 여기 intermediate부터 시작을 한 다음에 너무 쉬우면 올라가면 되잖아요.
네네.
그럼 일 단계 가볼게요. 요 모양에 맞춰서 맞춰줘야 돼요.
오.
근데 어, 이거 생각보다 좀 어려운데요? 느낌상 요 정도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어, 네, 못 돌려요.
아, 돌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맞춰줘야 돼요. 어, 지금 어, 이, 아, 그런가?
아, 너무 못 맞히는 거 아니죠? 아, 돌릴 수도 없는 거예요?
네, 이건 어렵다니까요, 생각보다. 어, 쉽지 않네요. 지금 제가 너무 버벅이나요? 어, 이거 돌릴 수가 없는데 어쩌지? 어떡해요, 이거 진짜 어려워요, intermediate. 어, 이거 어떻게 맞춰야 되지? 그 다음에 요렇게. 어, 지금 된 것 같죠?
됐네요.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어, 그래도 저 이거 한 단계 넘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리아님. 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시죠, 바로.
자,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네, 이거 약간 추리 게임이랑 비슷한 거예요, 이거. 이게 여러 번의 또 시행착오도 좀 피-, 마리아님 너무 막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방향 회전을 못 하거든요.
와, 이거 어렵네.
<laughs> 마리아님이 이거 제가 막 하자니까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면서 막 그랬었잖아요.
아, 이거, 이거 맞는 것 같고. 오, 이거 아닌데.
어, 마리아님 너무 못하시는데 이거?
와,
괜찮겠습니까? 어, 저는 알 것 같습니다, 답을. 어, 마리아님 해내셨네요.
제가 더 빨리 깬 것 같은데요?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저도 이번엔 빨리 하겠습니다. 오! 이거 좀, 어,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 쌍으로 나오네, 쌍으로.
그래도 제 느낌상 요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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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아니, 아, 됐네요. 아, 이건 쉬웠네.
에이, 쉬운 게 아니라 끼야가 잘한 겁니다.
이건 쉬웠네. 이건 쉬웠네, 쉬웠네.
와, 이거 제가 잘하니까 쉬워 보이는 겁니다, 이거.
다음 주시죠.
오, 과연, 오! 남는데, 남는데.
어, 이거 아니네.
오, 될까요? 오! 됐어요. 아, 맞췄네, 맞췄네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어, 뭐야. 서프라이즈 기프트 이거 나오는데?
어, 뭔가 선물을 받았는데, 뭔가 이제 잘 안, 생각 안 날 때 뭐 이런 거 할 수, 네, 그런 거 같아요.
쓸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이게 뭐 있네요, 이거, 이거. 이거 뭐, 뭡니까, 이거.
아, 도움 받는 건가 봐요. 저는 이런 도움 일단 받지 않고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말은 그렇지만 굉장히 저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말이야님 이왕 하는 거 저기 전구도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전구 한번 써보겠어요?
어, 이거 공간이 없네요.
네, 전구 한번 써보세요. 아, 위치를 하나 힌트를 주네요.
아, 이거 힌트로만 주, 하나씩 힌트를 주네요.
아,
이제 못 깰 때 하면 되겠네요.
네. 이미 뭐 말이야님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된 것 같은데요?
아이, 그건 아닙니다.
어, 이번에 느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됐네요.
어우.
그러면 우리 이거 이렇게 쉬운 판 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인터미, 아니요, 인, 이게 계속 있어요.
아니, 끝인데요? <gasps>
진짜 많죠? 이게 intermediate고요. Regular A랑 Rainbow A, 뭐 어드밴스드.
Rainbow, Advanced, Expert, Master.
와,
Master 진짜 어려운 건가? <gasps> 뭐요, 뭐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Regular 비교.
마스터 한번 가볼까요? 어, 마스터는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같이 풀어야 될 정도인데요, 이거는? 이거 쉽지 않겠네요, 이거는. 이건 진짜 머리를 굉장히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쉽게 풀 수 있는 그게 아닌데요?
아, 쉽지 않네요, 이거는. 진짜 조각조각 쪼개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되겠는데요?
이 쉽지 않은 걸 제가 해내는 겁니까?
어, 됐다. 아, 안 됐다.
안 되네요. 아, 도움말 하나 받을까요? 이럴 때 한번 쓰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움말 한번 써보세요. 아, 파란색이 틀 잡아줬네요. 아, 이 정도면 솔직히 이제 좀 갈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저 보라색이 여긴 것 같아요. 한번 보라색 올려보세요. 보라색을 그 밑에다가 딱 배치를 하는 거야.
여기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네요. 그 다음에 일자 하나 가고 사선으로 가야 되는데, 아, 일단 일자 가세요.
사선이 없다. 잠깐만요.
네, 그쵸. 걔를 사선으로 가면 되니까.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그리고 붙이고 세로로 하고 요걸로. 도움말이 없으면 이거 풀 수가 없겠는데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아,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고민해 봅시다.
저는 확신하건대 거긴 아닙니다. 제가 원리를 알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이 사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위쪽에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면 얘는 여기 또는 여기, 여기에 걸려야 돼요. 그게 아니면 다른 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거 인정하시죠?
왜요?
왜냐면 만약에 요렇게 거, 걸리지 않는다면 이거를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가거나 여기를 가서 어쨌든 채워줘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채워줘야 돼요. 나중에 혹시라도 뭐 만약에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를 어느 정도는 채워줘야 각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감싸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좀 위치상은 되게 깔끔해지긴 하네요. 그럼 저 초록색, 저 연두색 다이아몬드를 저 맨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어, 야, 저 연두색 처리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근데 이 세 개가 다르다고 했을 때는 진짜 되돌릴 수 없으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될 건데 느낌이 괜찮죠 지금?
어, 저 됐어요, 됐어요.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결국 노란색의 위치는 맞긴 맞았네요. 맞죠? 근데 마스터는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어렵네요. 어.
네, 여러분들도 마스터 만약에 깨셨다면 몇 판까지 깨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도 열심히 깬 다음에 다음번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